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집에는 이렇게 우리 강아지 타짜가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사장님이 우리 집에 건축하시는 사장님이신데 멍게를 이 큰 다라에다가 많이 갖고 오셨네요. 예, 홍합을, 홍합도 붙어 있고요. 우리 몫으로 얼마나 들어갔나? <laughs> 우리 몫 좀 보여주세요. 우리 몫은 얼마큼입니까?
엄청 많아.
자, 이렇게 사장님이 우리 먹으라고 이렇게 또 비켜보세요.
이야, 엄청 많아.
음. 자, 이렇게 큰 냄비인데요. 큰 냄비 하나를 채우고도 요만큼을 더 주셨네요. 오늘은 이 멍게 먹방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 밑에 아래집 좀 주잖아.
자,
아래집 주지 말라.
<laughs> 자, 이 멍게 가지고요, 전라도 사람하고 경상도 사람이 멍게 때문에 싸웠다는 그 멍게입니다. 예, 전라도 사람이 이게 무엇이냐고, 이게 멍게라고 하고 물었는데요. 경상도 사람은 이게 멍게인 줄 멍, 물어보는 줄 알고 예, 멍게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라도 사람이 또 멍게라고, 이게 멍게라고 이러니까 예, 경상도 사람이 예, 멍게입니다. 하, 이게서 이 사람, 저 전라도 사람이 경상도 사람을 놀리는 줄 알고 예, 시비가 붙어 싸웠다는 그 바로 멍게입니다. <laughs> 여기 사장님께서 아침에 이게 우리 다라인데요. <laughs> 다라를 갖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뭐하러, 뭐하러 다라를 갖고 가셨나 했더니 멍게를 잔뜩 갖고 오셨습니다. 아이, 자, 제가 다라 주인입니다. <laughs> 다라 주인인데 다라를 우리 집으로 안 가져가고 이 집으로 가져가네요. 자, 다라라, 다라가 엄청 큽니다. 오늘 예, 멍게 파티를 아마 예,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요. 사장님, 이거 어, 어디서 갖고 오신 거예요?
수산항.
에?
수산항.
수산항? 네. 수산항에 누구 있어요?
네.
누가 있어요?
아시는 분이 좀
어, 아, 쏟으려 그러나? 자, 이게 수산항에서 온 멍게랍니다.
회장님, 이거 챙겨? 어? 여기서 깔 거지?
자, 오늘 날씨가 무척 따뜻합니다. 자, 봄 날씨, 완전히 봄 날씨 같고요. 자, 바다로 나가기 좋은 날씨, 날씨 같습니다. 오늘 뭐 바람도 별로 안 부는 것 같고요. 자, 멍게는 저, 어, 오후에 멍게 파티를 하도록 하고요. 에, 오늘 오전에는 한번 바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나가려고 그랬는데요. 일단은 예, 멍게가 있으니까 예, 싱싱한 걸 먹기 위해서 우선 손질해서 조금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사람이 지금 손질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하나 먹어보라고 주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짜네. <laughs>
응, 씹어야 달어.
아, 짜네요.
씹어야 달다니까.
요거를 멍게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한 삼십 분 물에 담가 놓으면 이게 멍게가 살하고 껍질하고 분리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 민물에다 한 삼십 분 담갔다가 이렇게 손질을 하면 살과 껍질이 분리가 돼서 잘 떨어진다고 합니다. 네, 방금 이것도 방금 전에 안 소식입니다.
야, 싱싱하다, 싱싱해.
<laughs>
아우.
아, 맛있네요. 손질 좀 해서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배, 바람 불고 이런 날은 안 나가.
자, 소-, 멍게를 조금 손, 손질을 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배값이 나빠. 근데 바람 잔잔하고 배가 많이 나가는 날은 배값이 좋고 싼 거지.
자, 멍게가요, 아침을 금방 먹어가지고 배가 불러서 그냥 조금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거를 그래서 우리 먼저 강남까지 가서 한 번은 허탕했어. 배가 안 나가, 배가 안 나가서.
짭짤해서
그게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초장을 찌-, 안 찍어도 예, 간이 됩니다.
음, 아, 승질나서 혼났어. 그리고 그저께 공부가 나갔던데 그거 갔다 왔나 봐. 내가 얻어왔어. 내가 그거 싸놔놨어. 너 준다고. 음, 음.
물에 한번 헹궈야 될 것 같은데 짠데.
근데 이 멍게는
<laughs> 아,
다 까서 저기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나씩 먹어도 괜찮대.
이건 물에다 한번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짜네. 오래 씹으면 향이 입안으로 스며드는데요.
일단은 금요일 날 오면 내가 이거 뭐 하여튼 해놓긴 해놓는데 이제 먹어보고 하면서 괜찮아.
짭니다. 이거 물에다 한번 주물럭 주물럭 해줘. 짜.
음, 와서 먹을 수 있는 거고. 이거 음, 이번 주 아니야?
자, 짜가지고 물에다 헹궈 갖고 왔습니다. 예, 초장 안 찍어도요, 간이 돼서 짭짤합니다. 물 잠깐.
맛있지.
음.
고모가 저기 유통상가로 퇴거하면서 그 퇴거 안 돼 유통상가가 이제는 그 공호부도 거기서 오래 있다가 이제 퇴거해왔거든. 걔가 내가 또 이제 거기를 해놨어. 그랬더니 퇴거를 그랬더니 침식이 되냐 이거 된다 이랬거든. 그 매트리스 이런 거 다 있어야 된대. 그러니 어떡하냐. 그래서 이제 싸지 싼 거 이제 하나 해서 깔아 놓으려고 했지. 근데 바닥에다 근데 이 층에 책상이 우리 책상이 길어. 걔가 그 위에다가 요때기 하나 깔아놓고 두꺼운 이불 하나 개서 놓고 그리고 해갖고 했더니 밥통 밥솥 이런 게 있어야 된대. 겨우 이 그래서 안산에서 <laughs> 밥솥을 또 딱 놨어. 딱 놓고 부텐가스 뭐 이런 거 이제 버, 버너 이런 거 거기 이제 사무실에 있는 거 놓고 이렇게 해갖고 와서 걔네들이 사진 찍어가. 그리고서 어 그렇게 해서 지들이 이제 하고 또 한 번 또 가. 그러더니 나중에는 저기 태거 저기 접수해놨어요 이러더라고. 전입신고 해놨어요 요래. 감사합니다 그랬지.
아침에 된장 끓인 것이 있는데요.
어, 유통상가가 이제 어렵대.
된장에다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안 해준대 거기가. 그래서 어 왜래냐니까 그 과천에 아파트가 생겨가지고 다들 그리 하느라고 난린가 봐.
음, 된장 찍어 먹으니까 괜찮네요, 맛이.
그게 분양받으려고 임대가 거기 들어오나 봐. 응, 응,
자, 폭풍 흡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그래서 그래서 거기 해놓으라고 그렇게 놔서 그래갖고 밥도 이제 혜정이 보고 퇴근하면서 이제 그거 갖다 놓으라 그랬어. 혜연이 차에 실어놓고 어디 갖고 오게. 그래 알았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혜연이 갈 때도 내가 여기 흥거 고장난 거 <laughs> 그거 갖다 놓으라 그래. 아, 그래 그러는. 어, 그거 이불도 얇은 것도 갖다 놓고 그 겨울 것도 갖고 와. 지가 가다 갖다 준대. 지가 가다 갖다 준대야.
다 먹었는데요.
그럼 비누봉다리 싸서 그냥 차에 트렁크에 실어놔.
자, 요 부분은 우리 집사람이 좋아하는 겁니다.
아, 어, 어. 응?
괜찮지? 진짜. 음,
응? 된장 찍어 먹는 게 좋고.
아우 맛있어. 다 한 두 번 닦으면 되겠구나. 살짝.
음.
그러니까 다듬어서 물에 담가놔야 되네. 그리고 먹을 때 이제 그지?
음.
더 먹어?
음. 막걸리 되지. 너 있어.
그냥 나 어, 이대로 나갔다 오면 다 빠질 것 같은데? 나도?
자, 멍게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상 예, 영상을 마치고요. 바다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